전남 해남군 해남읍 남천리 약520평 매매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집하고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전남 해남군 해남읍 남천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약 520평입니다. 귀촌, 귀농 전원주택 최고지역입니다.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하고를 이용하여 주세요. 전남 해남군 해남읍 남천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://집하고.com.